샤오잔은 한족으로 1991년생이며 키 183cm, 혈액형 B형, 충칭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 부모님의 교육관으로 인해 그림, 바이올린 등을 배웠으며 어릴 적 꿈은 제빵사였습니다. 충칭 공상대학교 현대국제디자인예술학원에 입학한 뒤 교내 예술단에서 합창단원, 배우로 활동했으며 각종 노래 경연대회에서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재학 기간 동안 친구와 함께 촬영 및 디자인 스튜디오를 개설하여 촬영을 하거나 로고 제작을 맡았습니다. 2015년 연소파 소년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한 뒤 2016년 X9 소년단에서 비주얼, 메인 보컬을 맡으며 정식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2016년 가수 데뷔 후 초정성 학원을 통해 배우로 데뷔했고 그 뒤로 오 나의 황제 폐하, 투파창궁 등에 출연하였습니다. 2019년 주연을 맡았던 진정령이 큰 인기를 끌면서 왕이보와 함께 대스타 반열에 올라서며 엄청난 팬덤이 형성되었습니다. 50부작인 진정령은 두 청년의 브로맨스 이야기로 중국 마도조사라는 BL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당국의 검열과 심의로 인해 상당 부분 각색되어 두 청년은 연인이 아닌 친구 사이로 등장합니다. 극중에서 샤오잔은 쾌활하고 잔망미 넘치는 캐릭터를, 왕이보는 과묵하고 진중한 캐릭터를 연기하는데요. 중국 드라마 특유의 유치한 CG와 사극 분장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도 이 드라마를 통해 중드에 입문하기도 하고 많은 팬들이 마지막 화까지 본 뒤 다시 처음부터 시청하는 일명 회전문에 탑승하게 되어 지금까지도 출구를 찾지 못하는 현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샤오잔의 과거 사진을 보면 지금보다 조금 더 동그랗고 얼굴선이 굵으며 쌍꺼풀이 달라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가끔 성형 의혹이 불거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샤오잔이 데뷔하기 전인 2013년과 2014년에 이미 웨이보를 통해 학교에서의 샤오잔의 인기를 증명해주는 게시물들이 올라왔었고 샤오잔이 시간이 흐르면서 살이 빠져 느낌이 달라진 것일 뿐 성형한 것은 아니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샤오잔은 2019년 큰 인기를 얻은 뒤 일명 227 사건으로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227 사건이란 AO3라는 사이트에서 샤오잔과 왕이보의 BL 팬픽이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샤오잔은 성인지 장애를 앓고 있는 캐릭터로 등장하며 샤오잔의 팬들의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샤오잔의 일부 팬들이 AO3 사이트를 신고하며 결국 2월 27일 해당 사이트가 폐쇄되었고 이로 인해 이 사이트의 이용자들이 이에 거세게 반발하며 분노를 샤오잔에게 표출합니다. 그들은 샤오잔의 수많은 안티 계정을 만들고 조직적이고 대규모로 샤오잔이 광고하는 제품에 대해서 불매운동을 벌이고 샤오잔에 대한 악의적 루머를 유포하며 샤오잔이 출연한 작품의 평점을 낮추는 등 샤오잔을 매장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여기에 타팬까지 가세하고 그들의 활동이 해외로까지 확대되며 점차 사건이 커지자 결국 샤오잔은 이러한 악의적 루머 유포 등의 사이버 테러 행위에 대해 법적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중국에서는 허위사실 유포 등 사이버 테러가 사회 문제로 대두되기까지 했습니다.
227 사건으로 인해 샤오잔은 광고 계약이 취소되고 촬영이 완료된 드라마 방영이 지연되는 등 연예인으로서 커다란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서 샤오잔이 잘못한 것은 없었기 때문에 수많은 팬들이 그를 응원하였고 이러한 응원에 힘입어 지속적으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샤오잔은 데뷔 후 스캔들이 한 번도 난 적이 없습니다. 샤오잔은 셀카를 잘 못 찍고 다리털이 매우 수북한 것으로 <laughs> 시기는 아직 미정이나 로맨스 판타지 사극 옥골료가 방영 예정이며 2019년에 촬영이 완료된 로코 현대극 여생 청다지교가 방영 예정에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에서 현재 가장 최고의 인기를 구사하고 있는 샤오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도 샤오잔의 매력을 잘 모르시겠는 분이라면 진정령이라는 드라마를 꼭 한번 보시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샤오잔의 잔망미 넘치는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哇哦，
这个高度我感觉
不太好啊。
不太好。
这个怎么跳啊？
对，
我觉得我上不去。 <laughs> 不是，等等啊，你来吧，你来吧。 <laughs> 我们下一个环节吧。
好的。
<laughs>